몇백 원 아껴서 뭐 할래? 제대로 받아주는 게 중요하지. 어, 찝찝하면 진행 과정을 눈으로 확인하면 되잖아. 아무데나 막 맡겼다가 된통 당하지 말고 우리 봉냥이들은 보상까지 확실한 피파대낙닷컴 이용하는 거다. 지금 바로 검색창에 피파대낙닷컴을 입력하세요.
야, 이거 어떻게 짰었냐 내가? 바르셀로나 얼마야 이게? 이백사십삼 조. 야, 스토이치코프 많이 떨어졌다. 존나 좋네 팀. 와, 개 좋다. 오, 이거 약간 마렵네. 앙리가 패스가 생각보다 좋게 나왔어. 시아랑. 얘는 왜 백사십사까지 나오는데 왜 여기는 백사십이로 나와? 왜요? 왜 숫자가 달라? 아, 발롱도르를 보고 있었구나. 아, 어쩌라고 어쩌라고요. 죄송띠. 네덜란드를 이렇게 짰었고 네덜란드 윙이 없으니까 쓰리백으로 짰었는데 이것도 좀 내가 봤을 때 하자 좀 심할 것 같아. 삼백십이 조. 그 다음에 인테르 이게 이백팔십 조. 이 정도면 그래도 거의 파이터 아니야? 아, 폴리타노 좌족이구나. 그루 베르캄프 못 산다고요? 뭔 소리야. 씨, 갖고 있는데 살 필요가 어디 있어요 형님들. 아, 아 튀람 써보고 싶긴 하다. 존나 좋겠지 진짜? 근데 이거 너무 왕대장이야 이거. 바스토니 풀렸니? 바스토니 같은 거 안 풀렸지? 야, 라우타로도 못 써. 지알유 라우타로는 풀리지도 않았고 심지어 양발도 아니고. 그 다음에 토츠는 삼백 조야 삼백 조. 이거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그냥 인테르 one tool인데 삼백 조? 이건 너무 비싸도 너무 비싸. 포를란, 베르캄프, 카누, 포르누 조합 어때 얘들아? <laughs> 포를란, 베르캄프, 카누 해가지고 노딱 걸리나요 혹시? 야, 디씨랑 씨씨랑 뭔 차인데 이게 가격이 두 배야? 아, 디씨가 수비 능력치도 훨씬 좋구나. 중거리도 좋고, 음, 승부욕도 달려있고. 두 배까지 참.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두 배까지 할 정도는 아닌 것 같긴 한데. 튀람 말고 여기 지금 포를란이 들어가는 거죠. 아, 갑자기 급 떨어져 보이네. 아씨, 튀람 쓰고 싶은데. 튀람 빠지면 이 이백 조가 안 돼. 심지어 나는 이걸 갖고 있어요 지금. 그럼 나한테 필요한 거 백이십 조야. 너무 가성비인데? 야, 이거는 진짜 써보고 싶다. 이건 진짜 개지릴 듯. 아니 님들 이거 스탯 보세요. 야, 진짜 개 미친. 와, 십 저점이네 지금. 우선 이거 잔바리를 다 받아야 돼 그러면 집에서 우선. 아, 아깝다. 존나 재밌었는데 진짜. 고생 많으셨고. 미안이는 잠깐 대기 좀 할래? 후보로 뛸래? 뭔가 좀 한번 변주 줄 때 되긴 했어. 내가 지쳐가지고. 아, 팀을 안 갈면은 무슨 무슨 큰일 날 것 같은 병에 걸렸는지 왜 이렇게 팀 갈이 마렵냐. 갑시다. 저장된 스쿼드 불러오기. 포를란을 우선은 써보려고. 포를란 쓰다가 뭐 밀리토도 써보고 좀 하게. 어랍쇼? 아니 매물이 어디 간, 간 거야? 윙자리에 쓸만한 게 뭐가 급여가 이십팔까지 웨이저 써버릴까 그냥? 엄마 왜 이렇게 비싸? 야야야 잠시 대기. 윙자리에 잠깐 땡겨서 쓸만한 게 없냐? 샤키리가 원래 매물이 많은데 이거? 지존 많은데 왜 없냐? 윙자리 한번 뛰실래요? 드리블 존나 높네.
홀결 좀 안 되긴 하는데 약간 만때미형 느낌으로 갖고 있어도 되지 않나? 아니 근데 스탯이 다 좋아. 민배, 드리블, 볼컨, 반속도 존나 높고. 미안해 야! 매물이 없다 얘들아! 미안해! 야 우선 샤킬에서 노선 틀어. 방법 없어요. 거기다가 차라놀루 비에이라 땜빵으로도 쓸 수 있어 나중에. 이거 완전 잭스 아닙니까 님들? 잠깐만 빌려서 쓰는 거야. 여기 딱 여기도 쓸 수 있고 여기도 쓸 수 있고 여기도 쓸 수 있고 여기도 쓸 수 있고. 만때미형 만때미. 부담 없이 와. 부담 없이 부담 없이 얘들아. 팀 가랬습니다. 결국엔 저질러 버렸고 포를란이랑 제가 다르미아는 데리고 왔어요. 베르캄프 알잖아, 그냥 중거리 좋은 거. 그 다음에 폴리타노, 요것도 스탯이 엄청 좋더라고. 그렇게 큰 기대 안 하고 있긴 한데 그냥 그냥 무난하게만 했으면 좋겠어. 폴리타노 존나 극혐하지. 나 근데 이것도 부리면 바로 팔아버릴게요. 사네티 땜빵용입니다. 님들 오해하지 마시고. 달리기 빠르고 크로스 좋고 드리블 좋고 그냥 좋은데? 어쩌라고. 비에이라 저번에 디씨 썼는데 유티로 지금 레벨업을 좀 시켰어요. 어... 수비 스탯 예술이다 진짜. 이거는 수비가 진짜 백이 진국이야. 알지 님들. 그 다음에 우리 팀의 제트디 머신 차라놀루. 사고야 사고. 그 다음에 디마르코랑 다르미안. 다르미안은 제가 데리고 온 거고, 전체적으로 근데 디마르코가 급여 대비 좀 사기긴 해. 어, 능력치들이. 다음에 노랑 블랑. 블랑도 수비 능력치 좋고요. 몸도 좋고. 슛 좀 한 번만 차볼게. 아 왜 오른발. 어? 홀냥이. 사네티 다음. 야 근데 사네티도 제트디 잘 차는데? 나쁘지 않은데? 사네티 중거리 몇이지? 어? 존나 높네? 그 다음 아 개인적으로 좀 기대 중입니다. 차라놀루. 이게 그렇게 좋다는데 진짜. 와 휘는 것 봐. 좆됐다. 이거 장난 아니다. 엄마엄마엄마 자세 뭐여. 차라놀루는 제트디지 님들. 자격 있다. 예이라는 뭐 님들 그냥 디슈 찰게. 베르캄프 코치 끼면 더 더 잘 차는 거 아니야? 어. 야 진짜 씨. 덤벼 이 새끼들아. 들어와. 개패줄게. 씨발 베르캄프 치. 미쳤다. 미 아! 곤양이다 이 자석아. 가자. 믿죠. 좆됐다. 잡아. 다시 이번에 어디? 야바위 들어가. 앞에. 야 잡어. 그렇지. 야바위 들어가. 야바위 들어가. 앞에. 그렇지. 엄마엄마엄마 씨. 엄마엄마엄마 잠깐만. 아빠 왜 이렇게 세? 엄마. 어이씨. 아씨 야바위 하다가. That's my pole. 으쌰.
호호, 제트디 어떻게 막을 건데. Welcome! 오랜만이야! 역시 피판 날먹이지. 어휴, 어휴, 어어, 씨. 아, 근데 안 써본 애들이 너무 많아갖고 적응이 하나도 안 된다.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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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기까지. 아이씨. 아, 손이 꼬이는데? 야, 아무나 받아봐! 그렇지. 포를란! 다름이 안, 다름이 아니라 공 좀 가져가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사라놀루! 오케이. 사라놀루! Show me what you got! 아! 사라놀루! 첫 프리킥의 첫 골? 이건 야스다. 오! 로른블른! 어, 전체적으로 괜찮아. 역전을 하네 이거를. 나 개또 들어맞고 있었는데 언제 역전함? 하하하하하! 뿡! 까비. 좋았다! 멘탈이 부셔졌구만. 와우!
광덕이님 별.
럼바르디아! 느낌 좋다. 우와, 드리블 쌌다. 와, 사네티 좋다. 빌드업 보소. 와, 빌드업 왜 이렇게 음탕해? 위짝! 서갔지? 어어어어어어어 어어 싱! 아, 속였는데. 분양아 가자. 분양아! 미야오. 분양 뺏어. 미야오. 좋았어 좋았어. 아, 까비 까비. 존나 오바 쌌다. 인정띠. 아, 야, 노양심슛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야, 얘들아! 이름값 해야지, 이 새끼들아! 너네 포병이라며, 포병! 아, 지금 완전 부담 없이 차고 있는데. 잡아봐. 잡어. 아이, 뭐 쫄아, 공에. 아, 진짜. 아, 못 참고 심한 말 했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아니 뭐해 이 새끼들아. 아니 진짜 이상해. 공중볼로 정신을 못 차리 미친 새끼들 진짜. 땅 타입이야 이 씨발놈들. 야 이 씨발놈들아, 너네 디그다야? 공중으로 공만 오면은 아주 개 족다를 하네? 어? 이 디그다 새끼들. 디그다 디그다. 어? 아니 저거는 공중볼이 저거는 그 키가 문제가 아니잖아. 어? 어? Thank you. 그니까 사람 패고 그러지 마세요 선생님. 아빠 뒤져불겠네 그냥. 저 키컨 할 줄 몰라요 형아. 아! 미안 사커킥. 막았다. 여기야! 어우 씨. 아, 야 진짜 다 걸려! 아, 다 걸려! 아, 하나만 좀 뚫어보자.
민도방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팀간한 거예요.
네, 팀갈. 아, 뺏었잖아! 일 승 일 무 일 패예요 님들. 일 승 이 패야? 어? 야!